어, 승호야, 스윙 또 올라, 더 올라가야 돼. 스윙이, 어, 내가 치면서 자꾸 어깨에서 놀면 안 돼. 여기서 눈높이. 오케이? 아, 눈높이. 음, 음. 옳지, 잘했어. 옳지, 스윙 이렇게 눈높이로 올라가야 돼. 옳지, 옳지. 그렇지. 자, 눈높이. 오른쪽, 왼쪽. 눈높이. 그렇지, 그렇지. 옳지, 옳지. 자, 여기 보고. 하나, 둘. 오, 너무 많이 왔는데? 어. 이제 미들 라인 선에, 음, 배꼽 정도 맞춰서. 그렇지. 자, 그리고 라켓 한, 하나 정도. 그렇지. 자세 잡아. 자, 무릎 숙이고. 낮춰. 자, 기본 스윙 가보자. 자, 하나, 둘. 그렇지. 어, 볼이 왔어. 이렇게 가지. 이 상태에서 어, 볼이 오, 오면은 오기 전에 선생님이 볼을 딱 튀긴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빠져줘야지. 그 다음에 싹 여기까지. 이렇게. 잊어버린 거 아니지? 자, 하나, 둘. 그렇지. 자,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자, 딱 칠 때 라켓을 딱 잡았을 때 손가락에 힘을 좀 줘야 돼. 너무 힘을 안 주고 이게 흔들리면 안 된다. 알았지? 자, 하나, 둘. 그렇지. 그 상태에서 자세를 조금 앞으로 좀 숙여줘야 돼. 옳지. 자, 하나, 둘. 그렇지. 자, 올라가면서 옳지, 옳지. 그렇지. 자, 중심 이동, 오른쪽, 왼쪽, 옳지. 하나, 둘, 그렇지. 어, 중심 이동을 내 스윙에 따라서 확실하게 좀 해줘야 돼. 알았지? 어. 왔는데 탁구 운동을 팔 운동만 하고 가면 안 돼. 탁구는 유산소 운동이잖아. 그치? 전신 운동 한다 생각하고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어. 근데 마무리 피니시 스윙이 안 올라가고 있어. 피니시 스윙이 뭐지? 마지막 이렇게 스윙을 하는 걸 말하는 거잖아. 자, 다시 잡아. 자, 준비. 자, 잡았어. 이렇게 왔단 말이야. 자, 백스윙. 자, 나가면서 이렇게 해서 앞에 봐야지. 자, 다시 숙여봐. 무릎 좀 숙여. 이렇게 했을 때 중심은 어디로 가야지? 오른쪽으로 가고. 자, 이제 다시 준비. 자, 준비했을 때는 중심이 이렇게 오면서 자, 왼쪽으로 가 있는 거지. 그치? 그래서 툭 치면서 이렇게 가지고 다시 와주고 중심 툭 쳐주고 다시 와주고. 알았지? 음. 자, 오른쪽 왼쪽 중심 이동을 해줘야 돼. 자, 하나, 둘. 그렇지. 오른쪽 왼쪽 중심. 이렇게 왔을 때 이렇게 왔단 말이야. 여기서는 이제 한 주먹 정도 이렇게 너무 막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 안 돼. 알았지? 자, 준비. 자, 준비했다가 준비. 이렇게 와줘.
<clears throat> 다시. 옳지, 빨리 준비해야지. 음, 자, 오른쪽으로 중심 갔다가 왼쪽으로. 어. 그렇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왔다가 어, 마지막 스윙 정확하게. 지, <clears throat> 지금 잘했어. 오케이? 지금처럼. 옳지. 그러면서 자세 좀 더 숙여주고. 자, 하나, 둘. 아, 선생님 잘못 쳤어. 봐. 내가 이제 볼보다 내 스윙이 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지. 어, 이렇게. 자, 볼하고 타점을 맞춰줘. 조금 더 들어. 아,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돼 있지 말고 조금 이렇게 올라와야 돼. 알았지? 자, 하나, 둘. 자, 그러면서 이렇게 중심이랑 같이 가준다고 생각해야 돼. 알았지? 자, 준비. 자, 하나, 둘. 아, 볼, 볼 열로 오면 안 돼. 어디로 가야지? 대각선 방향. 자, 준비. 하나, 둘. 다시, 다시. 자, 라켓 각도 숙여주고. 하나, 둘. 자, 다시. 네. 하나, 둘. 그렇지. 근데 약간, 자, 왔어. 오, 갔어. 볼 맞았어. 기울어지면 안 돼. 알았지? 자, 자세 앞으로 약간 숙여주고. 그렇지. 기울어지면 안 돼. 하나, 둘. 자, 올라가면서, 그렇지. 오, 자, 준비. 자, 하나, 둘. 자, 볼 날라가지. 그게 왜 그런 줄 알아? 여기서 이 라켓 각도가 약간 이렇게 열렸다는 거야. 조금 이제 숙여줘야지. 그치? 약간만 숙여줘. 하나, 둘. 옳지, 옳지. 자, 하나, 둘. 다시 계속. 그렇지. 어, 좀, 조금 이건 늦은 거야. 하나, 둘. 옳지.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셋. 중심 이동. 그렇지. 자, 다시 이렇게 숙여주고. 자, 하나, 둘, 셋. 옳지. 하나, 둘, 셋. 옳지, 옳지. 하나, 둘, 셋. 어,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오, 집중해야지. <laughs> 여기가 빠졌어. 그치? 여기서 내가 중심을 좀 이렇게 써서 나가줘야 되는데, 어, 볼이 왔어? 그냥 먼저 나가버리니까 여기가 맞는 거야. 그치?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자세 오른쪽, 왼쪽. 옳지. 그렇게 나가줘야 돼. 오른쪽, 왼쪽. 그렇지. 항상 이 자세가 되게 중요한 거야. 알았지? 자, 멋있게 쳐야 돼. 하나, 둘. 좀 더 올라가야지, 좀 더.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올라가야 돼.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오. 열렸어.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열리면 안 돼. 그치? 딱 교정이 돼야 돼. 어. 다리 한번 풀어. 이렇게. 그렇지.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지금 잘하고 있어. 자, 준비. 자, 하나, 둘. 그렇지. 어, 승호야, 스윙 또 올라, 더 올라가야 돼. 스윙이, 어, 내가 치면서 자꾸 어깨에서 놀면 안 돼. 여기서 눈높이. 오케이? 자, 눈높이. 음, 음. 옳지, 잘했어. 옳지. 스윙 이렇게 눈높이로 올라가야 돼. 옳지, 옳지. 그렇지. 자, 눈높이. 오른쪽, 왼쪽. 눈높이. 그렇지, 그렇지. 옳지, 옳지. 좋아, 좋아. 옳지, 좋아. 자, 눈높이. 옳지, 좋아. 하나, 둘. 자, 하나, 둘. 좀 더 올라가야 돼. 올라가. 오, 다시 <laughs> 이번에, 이번에 약간 안 맞았어. 박자. 자, 잡아서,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옳지. 오른쪽, 왼쪽. 좋아, 좋아, 좋아. 음, 자. 자, 어, 볼 봐야지. 하나, 둘. 자. 옳지. 자, 올라가야 돼. 옳지. 그렇지. 어, 또 팔로만 하네. 중심이동. 그렇지. 중심이동 하니까 볼이 좀 더 세지잖아. 그치? 길게 떨어지잖아. 중심이동을 써줘야 볼에 무게감이 생겨서 좀 더 길게 나온단 말이야. 알았지? 자, 준비. 하나, 둘. 옳지, 옳지. 그렇지. 하나, 둘, 셋. 그렇지. 음, 자세 이렇게 낮춰주고. 자, 하나, 둘, 셋. 옳지. 옳지. 하나, 둘, 셋. 옳지. 그렇지. 하나, 둘, 셋. 그렇지. 잘 낮추고. 옳지, 옳지. 자, 이렇게 낮추고. 자, 오른쪽, 왼쪽. 옳지. 오른쪽, 왼쪽. 그렇지. 오른쪽, 왼쪽. 그렇지. 이렇게 낮추고. 자세, 자세가 이렇게 너무 서 있으면 안 돼. 쫙 낮춰야 돼. 낮추고. 아, 좋아. 음, 음. 다시. 하나, 둘, 셋. 그렇지. 옳지, 옳지.
옳지. 스윙 올라가야 돼. 음. 자세를 잡고, 어, 맞췄어. 그 다음 올라가는 게 중요한 거야. 그 다음에 볼은 들어가고. 오케이. 자, 하나, 둘. 오, 패스. 자, 준비 자, 여기 보고. 자, 하나, 둘, 셋. 오, 이 꼬리 시키려고 했지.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거기 맞았어. 그러니까 확 날아간다. 그치. 자, 준비. 하나, 둘, 셋. 자, 다시. 자, 잡고. 자, 스윙 정확하게 여기 보고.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옳지, 옳지. 음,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옳지. 그렇지, 그렇지. 음. 아니, 아니. 이렇게, 봐봐. 이렇게 하니까 네트에 걸려버리지? 자, 준비. 자. 하나, 둘. 그렇지. 자, 준비. 어, 안 돼. 올라가야 돼. 톡 쳐. 톡. 톡. 너무 살살 치면 안 돼. 톡. 그렇지. 톡을 쳐야 돼. 톡. 톡. 자, 스윙 더 올라가고. 톡. 이게 너무, 일단은 라켓 각도가 너무 숙여지고, 그 다음에 스윙이 안 올라가니까 볼이 네트로 가는 거지. 그치? 어. 자, 어깨랑 다리 한번 풀어. 어. 이렇게 허리랑 한 번씩 풀어. 어. 뻐근하지? 한 자세로 계속 있으니까 뻐근할 거야. 그치? 자, 다시 해보자. 자, 자, 자신있게 하나, 둘, 톡. 그치. 톡. 그렇지. 이렇게 올라가야 돼. 옳지. 올라가. 툭. 그렇지. 툭. 그렇지. 이렇게 올라가야 돼. 툭. 오, 좋아. 툭. 자, 패스하면 안 돼. 여기 보고, 다시. 하나, 둘, 툭. 자, 그 다음 자세 조금만 더 숙여봐. 어, 조금만 더 숙여. 그렇지. 하나, 둘, 툭. 옳지, 옳지. 툭. 봐. 자세가 높으니까 안 맞은 거야. 그치? 음. 자. 음, 음. 아이, 이거 아니지? 툭 올라가고, 다시 준비. 올라가야 돼. 그렇지, 올라가야 돼. 그렇지, 올라가야 돼. 나이스. 옳지. 자.